예, 약속하신 말씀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리. 여러분의 평생의 고백이요 결단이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이번 주간에는 구정명절이 있고 또 사순절이 시작되는 주간인데요. 아, 우리 오랜만에 보는 믿음의 예, 우리 가족들도 보이는 것 같은데 우리 옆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인생의 방황은 하나님을 만나면 끝이 나고, 신앙의 방황은 좋은 교회를 만나면 끝이 난다. 여러분은 모든 방황을 끝내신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복, 또 좋은 교회를 만난 복을 누리고 계심을 확신하면서 언제나 그 확신 속에서 아름다운 교회와 신앙과 가정 이루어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의 삶에는 하나님이 주신 만남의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 만남의 복 가운데 이 주 전에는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고, 또 지난주에는 우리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특별히 구정명절을 맞아서 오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도 몇 분 계시는데, 우리 지난주에 나누었던 권미경 씨의 아랫목이라는 책의 한 대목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눈물로 걷는 인생의 길목에서 가장 오래 가장 멀리까지 배웅해주는 사람은 우리의 가족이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우리 교회에도 장례가 보고를 받으니까 세 건이 있었다고 들었어요. 광고는 두, 두 가정의 이야기가 됐지만 아버님을 보내고 또 어머니를 보내고 남편을 보낸 그런 가정들, 그 가정들의 장례를 통해서 우리가 마지막까지 배웅해주는 가족이란 무엇인가, 또 믿음의 가족들이 살아가는 삶이란 무엇인가 함께 다시 한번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의 가족들을 대하면 내 마지막 인생의 시간까지 함께 배웅해 줄 사람이 이 사람인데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 마음으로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대한다면 내가 무엇인데 내 마지막 시간까지 나를 배웅해주는 믿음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가족들이 여기 이렇게 있나 감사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이 가족 관계를 계속 확장하고 확장해 감으로 진정으로 하나님이 주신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 가족 관계를 지역으로, 민족으로, 세계로 확장해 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믿는 신앙인들이 살아가야 할 삶이다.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중심에 만남이 있습니다. 만남. 우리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 우리 인생 중에 복 중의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복을 우리가 가졌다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복 중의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의 정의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하면 안디옥 교회에서 그들이 예수님 닮아 살고 예수께서 하신 일을 하게 되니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이 저들은 그리스도를 닮은 자들이다, 저들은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하는 자들이다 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붙였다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그 모든 일들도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만났기 때문에 예수를 닮아가고 예수께서 하신 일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의를 하면 오늘 또 내일 또 예수님 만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당시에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의회의 회원이었고, 우리로 말하면 총회의 총대 아니면 한국 기독교 총회의 무슨 높은 고위직에 있는 뭐 그런 분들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최고 의결기관, 당시의 종교라는 것이 유대인들에게는 삶이요 생명이요 또 하나님을 따르는 그들의 인생의 전부였기 때문에 이 종교의 최고 의결기관의 한 사람으로 있는 니고데모, 대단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런 중요한 자리에 있던 사람이라면 아마 자신의 인생에 문제가 생겨도 그 정도는 기도하면서 말씀 보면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아닐까. 그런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인생의 문제와 또 신앙에 대한 회의적인 질문이 그 안에도 있었던 것이죠. 어느 날 저녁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께 와서 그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 높은 자리에 있었던 니고데모, 자존심을 내려놓고 청년 예수에게 와서 내 신앙 가운데 이런 질문이 있는데 해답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이 그 해답을 주신 것이죠. 그는 예수님께 인생의 해답을 얻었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높고 지식이 출중하고 권력자의 자리에 있어도 예수 만나지 못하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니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마리아 수가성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한낮에 사람들이 거리에 나오지도 않은 시간에 우물가에 가서 물을 깃는 여인. 예수님의 말씀에 빗대면 그녀의 남편들이 과거에 여럿이 있었고 지금은 그 남편들이 아닌 다른 남자와 사는데 그 사람은 남편이 아니다. 참 인생이 뭔가 비정상적이고 어두운 자리가 있는 그런 여인이 아닐까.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다녔던 이 여인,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니 삶의 어두운 자리가 간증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아무리 인생의 문제가 크고 그 문제가 자신을 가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인생의 변화가 오게 되고 어둠이 빛으로 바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변화하게 되는 거예요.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를 닮고 예수께서 사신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무언가 모를 인생의 문제에 휩싸여서 남들에게는 가리고 숨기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한숨 짓고 고통스러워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예수 믿고 계시면서 왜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능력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아시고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로하시고 치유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우리의 구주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것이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분을 믿는다고 하는데 왜 아직도 어두운 문제에 휩싸여 계시는 것일까요? 솔직히 우리 모두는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한두 가지씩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문제 없는 것처럼 사는 것이지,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도 하나 둘 이야기를 꺼내다 보면 삶의 무거운 문제가 왜 없으시겠어요? 그런데 평생 지겹도록 쫓아다니는 그 문제에서 완전한 자유를 얻는 길이 있어요. 무엇이냐? 예수님을 만나는 거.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여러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그 마지막 한두 가지 문제까지도 완전한 해결과 자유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니고데모도 사마리아 여인도 모든 믿음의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문제가 간증이 되었습니다. 부자유가 자유가 되었습니다. 어둠이 빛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인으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누리지 못했던 참 자유와 행복, 그리고 그 자유와 행복이 얼마나 감격스러우면 그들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증거하고 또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하면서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에 함께하는 오늘 이곳에 있는 모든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만난 기쁨이 있고 예수 만나 예수께서 하신 그 일을 감당하는 즐거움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없는가? 예수님 만나지 못했기 때문인 것이에요. 왜 그리스도인이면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는가? 예수님 만난 지 오래 되었기 때문인 것이에요. 여러분, 언제 예수님 만나셨어요? 혹시 희미해지신 분은 없으십니까? 여기 앉아있다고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을 만나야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위기다. 한국교회에 생명력이 없다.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성도가 성도답지 못하다는 말을 듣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교회 안에, 성도들의 모습 안에 예수가 없기 때문 아니겠어요? 오늘날 떠들썩하게 예수님의 이름 팔면서 세상을 혼란스럽게 하는 사람들 안에 어디 예수님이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만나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 없는 예수교회, 예수 없는 예수쟁이, 그것이 위기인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결코 위기를 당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영원하기 때문이에요. 기독교 신앙이 위기가 아닙니다. 복음은 영원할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죠. 우리가 위기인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가는 곳마다 생명 걸고 그 선교적 사업에 다 하면서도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어요. 내가 복음을 전해서 저 영혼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는데 혹이라도 복음을 전하는 내가 버림을 당하지는 않을까. 그래서 매 순간 두렵고 떨림으로 예수님 만난 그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가는 삶을 산다. 우리도 우리 안에 예수가 없을지 모른다는 위기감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이다. 창립 백이십 년을 맞는 우리 교회의 미래도 바로 여기에서 갈릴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아무리 많은 사람이 앉아 있어도 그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소수가 모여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백이십 명으로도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졌어요. 우리 안에 예수께서 계시는가? 예수님을 매일 만나고 예수님을 매일 의지하는 그런 교회와 성도로 살아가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무리 많은 행사를 이루어가요. 그 안에 예수님 없는데 그 교회의 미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매 순간 만남으로 미래가 있는 교회를 세워가시는 우리 순천중앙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 뒷부분에 있는데요. 예수님 만난 사람의 공통적인 특징. 예수님을 만나고 가장 첫 번째로 나타나는 변화는 기쁨이요, 감사요, 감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배를 드린 여러분의 심령이 기쁨이요, 감사요, 감격인지 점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삶에 언젠가 기쁨이 사라져요. 내 삶이 무력, 무기력해져요. 내 삶의 감사가 점점 사라지고 불평이 가득해가요. 예수님을 잃어버렸다는 증거인 것이에요. 앞에서 말씀드린 니고데모가 사람들에게는 내보이지 못했어요. 근데 예수님께 나와서 자신의 신앙의 그 깊은 회의의 질문을 드렸을 때 해답을 찾습니다. 여러분, 그 해답을 찾고 마음의 자유를 얻으면서 어둠이 빛으로 밝아지면서 예수님께 드렸던 고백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이 사람들의 눈을 피할 만큼 삶이 어두웠어요. 근데 예수님 만나고 목마르디 목마른 그 삶에 생수를 공급받고 나서 예수님 앞에 고백한 고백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난 감격이 있고 예수님께서 그 고통의 문제 가운데 자유케 하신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주님 감사합니다, 넙죽 엎드려 이 고백 외에 할 것이 무엇이겠어요? 평생 나를 괴롭혔던 그 문제에서 자유로워졌는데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을 만한 그런 감사를 주님 앞에 드리는 삶, 예수님 만난 자들의 삶의 증거인 것이에요. 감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출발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셨고 이것을 아는 자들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감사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보통 진로를 걱정하고요, 인생의 선택의 문제의 기로에 서 있는 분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감사하는 것, 감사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가셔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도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여러분, 감사를 그냥 입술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를 제사로 드려야 한다. 성경에 제사를 드리는 자리에 제물이 반드시 필요했죠. 제물. 우리는 지금 예수님 때문에 깨끗함을 입고 우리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핑계대고 아무런 드림이 없는 예배도 많아요. 솔직히 우리 자신을 드린다, 주님 앞에는 우리 자신이 대단한 보석 같은 그런 모습일까요? 드려도 드려도 부족한 연약한 모습들. 근데 우리를 산제물로 받으셔요. 그래서 제사에는 제물이 필요한데, 여러분 당시 그 제물에는 어떤 조건이 있어야 했습니까? 흠도 없어야 되고요, 티도 없어야 되고요, 모나지 않고 때묻지 않고 상처도 없어야 돼요. 우리 자신을 제물로 드린다고 할 때 무엇을 드리고 있느냐? 감사가 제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감사가 제물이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예물 드릴 때 돈의 액수가 제물이 아니라 드리면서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 감사가 제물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수억만큼 드려도 거기에 감사가 없으면 그건 제물이 될 수가 없어요. 예물이 될 수가 없어요. 감사가 제물이다. 우리가 드리는 감사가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제물이 되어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사를 드릴 때 우리의 마음속에 불평이 있어요. 원망이 있어요. 미움이 있어요. 정직하지도 않고 순수하지도 않고 순결하지도 않은 감사의 고백이 된다면, 감사를 표현하고는 있지만 순전한 제물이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감사로 제사를 드려라. 이 말은 감사가 순전해야 된다. 감사가 순결해야 된다. 불평과 원망이 없는 주님이 받으실 만한 순전한 감사로 주님 앞에 예배자로 서야 한다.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제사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 삶은, 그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의 삶은 평소 때, 평소에 그의 행위를 왜요? 감사로 제사 드려야 하니까 삶 속에서 그 삶을 살아가다가 주님 앞에 감사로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이 또다시 주시는 선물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평하는 사람, 우리의 마음속에 끊임없는 감사의 흠집을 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모든 성도들은 감사로 제사를 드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또 다른 선물, 구원의 역사를 날마다 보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구원의 역사를 날마다 보는 특권을 먼저 가졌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이런 하나님의 뜻과 사랑을 알지를 못하여서 감사가 아닌 불평의 습관으로 살아갔습니다. 대표적인 그들의 이 불평의 자리가 광야 사십 년 아니었습니까?
광야 사십 년의 불평이 그들의 삶 전체에 어둠을 만들고 불평의 무덤을 만들어 광야가 그들의 무덤이 되었습니다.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고 사백삼십 년간의 애굽 생활을 출애굽하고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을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애굽에서도 광야에서도 약속의 땅에서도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백성으로 서는 것, 이것이 그들의 미래요 희망이었던 것이죠. 근데 그들은 그것을 몰랐어요. 그래서 감사를 불평으로, 삶에 주신 그 은혜를 어둠으로 만들면서 불평의 무덤으로 그들의 인생이 덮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립 백이십 년을 맞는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삶의 문제가 간증이 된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진정 주님 앞에 순전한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있는가? 오늘 특별히 사순절을 시작하는 이 주일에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묻고 계시고, 우리 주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감사로 제사 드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그 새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에 반드시 점검하고 가야 할 것이 있다면, 혹시 우리는 감사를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은 아닌가? 불평의 습관이 가득 차서 여전히 과거의 그 어떤 것으로, 여전히 지금의 힘겨운 환경에, 환경을 탓하며 불평의 습관으로 우리의 인생에 어두운 무덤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점검해 봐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이 불평의 습관이 여전히 있다면 감사로 제사 드리는 교회로 설 수 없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구원의 역사도 우리의 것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창립 백이십 년 사순절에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사순절 영적 여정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가 감사로, 순전한 감사, 때묻지 않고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감사, 우리 예수님 닮은 감사, 그 감사드리기를 작정하고 불평을 제로로 살아가는 영적 체질 개선을 이룰 때, 여러분 백이십 년 이후의 새 역사 우리가 이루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채우고 방법을 만들어서 우리가 했다가 아니라 우리는 그저 순종하고 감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것으로 채우셨군요.
또 다른 그 역사 앞에서 그 구원의 새 역사를 찬송하는 우리 교회로 우리 주님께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순절에 영적 여정에 여러분 불평을 제로로 만들고, 그래서 불평이 없는 청정구역 우리 순천중앙교회를 감사로 가득 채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새 역사의 주역들로 일어서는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그대로의 감사로 예배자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려 진정한 구원의 역사를 맛보는 저희들의 가정과 교회와 일터와 오늘의 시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해 주시기만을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